안녕하세요. 캡스톤 디자인 3팀 송영섭, 임재용, 전현정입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저희 업체의 컨셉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1920년대 지금의 소제동 상권에는 100개 이상의 철도 관사가 세워지며 철도 관사촌이 형성되었습니다. 현재는 많은 관사가 남아있지 않으나 전국적으로 보기 드문 규모의 관사촌으로 건축 및 공간적 특징이 살아있어 역사적, 문화적 의미가 깊습니다. 저희 업체는 성수동, 문래동 등 이전에는 공업단지와 철강단지였지만 기존의 가치를 보존함과 동시에 새로운 문화를 들여옴으로써 지역 자체에 젊은 기운을 불어온 시도와 정신을 표방합니다. 또한 기존의 가치를 알고 창의적 에너지를 불어넣어 단단한 자의식과 고유의 색을 가진 공간으로 소제동이 다시 제자리를 찾는 데 일조하며 더 나아가 자생력을 가질 수 있도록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 공간을 채울 것입니다. 컨텐츠와 이야기를 바탕으로 소제동이 복합문화예술 공간으로 탈바꿈되는 것을 최종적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신을 기반으로 지금까지 백반이 중장년층이 찾는 메뉴였다면 저희는 백반을 트렌디하게 재해석해 젊은 세대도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목표를 두었습니다. 저희 업체의 상호명은 시울입니다. 소제동 철도 관사촌을 반짝이는 솔랑산길이라는 의미를 지닌 솔랑시울길이라고도 부릅니다. 저희 시울은 철도 관사촌의 가치를 알릴 수 있도록 솔랑시울길의 시울을 따와 이를 상호명으로 정했습니다. 다음은 저희 업체의 로고입니다. 로고는 솔랑시울길에서 따온 시울과 철도 관사촌의 가치를 보존하자는 의미로 기차의 이미지를 따와 만들었습니다. 다음은 입지입니다. 저희가 생각한 위치는 대전광역시 동구 소제동 299-32번지입니다. 저희 상권은 소제동 카페거리와 식당이 모여있는 상권입니다. 입지를 선정한 이유로는 근처에 대전역과 대전전통나래관이 위치해 있어 직원들과 관광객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카페와 식당들이 입지 근처에 모여 있어 유동인구가 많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상권 분석입니다. 19년도 12월을 기점으로 대전과 동구 전체에서는 한식 백반식당이 줄어들고 있으나 소제동에서는 점차 증가하는 추세를 띠고 있습니다. 이는 소제동 상권이 현재 계속해서 성장하는 상권이라 이러한 결과를 보이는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2021년 8월부터 시작된 코로나19 확진자의 급증과 위드 코로나 이후 급격하게 늘어난 확진자 수로 인한 거리두기 강화로 인해 업소 수가 줄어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해당 상권의 인구 분석입니다. 직장 인구에서 남성의 비율이 높고 주거 인구에서는 60대가 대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유동인구에서 고연령층과 남성의 비율이 높게 보여지나 카페와 식당의 실제 방문객은 20대 여성의 비율이 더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분석 및 전략 부분의 SWOT 분석입니다. SWOT 분석의 강점 부분에서는 크게 호불호 갈리지 않을 메뉴와 유행 및 계절에 영향을 받지 않는 메뉴라는 점이 있습니다. 약점 부분에서는 인근 적은 구경거리로 인해 낮은 접근성을 갖고 있고 식당보다는 카페 방문객이 더 많습니다. 기회 부분에서는 소제동 상권은 상승하고 있다는 점과 많고 다양한 연령층의 유동인구가 있습니다. 위험 부분에서는 코로나19로 인한 인원 및 영업시간의 제한이 있으며 입지 근처 유명 식당들이 분포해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SO 전략으로는 남녀노소 선호도가 높은 메뉴들을 이용하여 다양한 연령층의 손님들의 방문을 유도합니다. ST 전략으로는 입지 근처 유명 식당들이 있지만 백반을 메뉴로 한 경쟁업체는 없어 경쟁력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WO 전략으로는 카페 방문객이 더 많은 상권이지만 계속 성장하고 있어 백반을 메뉴로 운영한다면 경쟁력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WT 전략으로는 근처 카페와 협력을 맺어 식사 영수증 지참 시 카페 할인 이벤트를 진행하여 카페와 가게 모두 이익을 볼 수 있도록 합니다.
다음은 PEST 분석입니다. 정치적 분석으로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으로 인해 몇몇 품목들이 수입 제한이 되어 일부 식재료 가격이 인상되었습니다. 경제적 분석은 기름값이 많이 인상이 되어 운송비가 인상이 되었습니다. 사회적 분석으로는 오늘날 소비자는 단순히 음식을 먹는 것을 넘어 자신의 가치와 브랜드가 부합하는지에 대해 적극적으로 살피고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으로는 최근 식당이나 카페에는 키오스크 기계가 도입이 되어 이를 통해 인건비를 절감하고 있습니다. 또한 2022년 외식 산업 트렌드로는 AI 서빙 로봇, 대체육 개발, 푸드테크 등이 있습니다. 4P 분석입니다. 저희의 제품은 한식인 백반과 양식을 퓨전시켜 트렌디하게 재해석하여 젊은 층도 즐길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단가로는 소제동 근처의 주변 식당들에 비해 비교적 낮은 객단가로 대학생들을 공략하였습니다. 저희의 장소는 소제동 길가에 위치하고 있어 대전역, 대전전통나래관, 우송대가 있어 관광객 및 직원, 학생들의 접근이 쉽습니다. 또한 카페가 많아 유동인구가 많을 것입니다. 프로모션으로는 근처 카페와 협업을 하고 대전역 티켓 소지 시 할인, 분기별로 요리 프로그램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저희 인테리어 및 아우테리어입니다. 화이트 우드톤으로 전체적인 인테리어를 구성해 편안하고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하였고, 천장은 관사의 원래 모습을 보존하여 관사의 느낌을 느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테이블 위에 작은 포인트 조명을 설치하였고, 볕이 잘 들어오는 위치이기 때문에 큰 창과 화분을 놔둬 따뜻하고 화사한 느낌을 연출하였습니다. 테이블과 의자, 소품들은 인테리어와 비슷한 느낌의 우드톤을 사용했습니다. 아우테리어는 소제동에서 관사의 모습을 살려 카페나 식당을 운영하고 있는 곳을 참고하였습니다. 옆에 사진들처럼 관사의 모습을 최대한 살릴 예정입니다.
간판은 한글로 시울을 적고 위에 작은 등을 켜 잘 보일 수 있도록 하였고, 미러형 입간판을 놔둬 잘 찾을 수도 있고 인증샷을 찍을 수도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저희 메뉴판은 클립보드에 인쇄된 메뉴판을 꽂아 넘겨보는 형태로 제작하였습니다. 관사촌의 옛스러운 느낌을 살리기 위해 타자기 폰트를 사용하였고, 오래된 느낌이 드는 종이를 이용해 메뉴판을 제작하였습니다. 앞 표지에는 시울에 대한 간단한 소개와 운영시간을 작성하였고, 다음 페이지에는 메뉴와 메뉴 가격, 메뉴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작성하여 어떤 메뉴인지 유추를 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은 저희 메뉴입니다. 제육 라구 파스타는 백반의 대표적인 메뉴인 제육볶음을 라구 소스 형태로 만들어 파스타로 재탄생시킨 메뉴입니다. 삼치 봉골레 파스타는 봉골레 파스타 위에 담백한 삼치구이를 올렸고 레몬을 곁들여 느끼한 맛을 줄였습니다. 알탕 부야베스는 얼큰한 알탕과 프랑스식 스튜인 부야베스를 결합하여 만든 메뉴로 안에 쇼파스타를 넣어 새로운 형태의 알탕으로 개발한 메뉴입니다. 두부 두루치기 리조또는 대전의 명물인 두부 두루치기를 리조또 형식으로 변형시킨 매콤한 맛이 나는 리조또입니다. 오징어를 안에 넣지 않고 따로 튀겨 얹어내 바삭한 식감을 느낄 수 있는 메뉴입니다. 돈대갈비 크림 리조또는 쌀과 보리를 섞어 만든 크림 리조또 위에 양념 돈대갈비를 통째로 올려 돈대갈비 하나를 그대로 맛볼 수 있도록 하였고, 바질 페스토를 곁들여 색감과 향을 부여하였습니다. 삼계 프리카세는 한식의 삼계탕과 프랑스 음식인 프리카세를 합친 음식입니다. 부드러운 닭가슴살을 위에 얹었으며 삼계탕의 육수에 크림을 더해 만든 크림 파스타입니다. 강된장 쌈밥튀김은 구수한 강된장 위에 양배추 쌈밥튀김을 얹어 한입에 맛볼 수 있는 강된장 쌈밥입니다. 전주 비빔 아란치니는 비빔밥에 나물들을 작게 썰어 아란치니 형태로 만들었고 밑에 약고추장 소스를 깔아 제공합니다. 불고기 샐러드는 신선한 채소들과 불고기 그리고 부드러운 감자 퓨레와 오리엔탈 드레싱을 곁들인 다양한 맛을 느낄 수 있는 새콤달콤한 샐러드입니다. 다음은 단가 레시피 파일입니다. 다음은 전체적인 평면도입니다. 전체 평수는 20평이고 2인 테이블 4개, 4인 테이블 4개를 배치하였습니다. 주방 평면도는 동선을 고려하여 제작하였습니다.
주방 기물의 총 투자 비용은 약 1,200만 원이 나왔습니다. 인테리어 및 홀 기물의 총 비용은 약 4천만 원이 나왔습니다. 주방 기물 비용과 홀 기물 비용, 인테리어 비용을 합친 총 투자 비용은 약 5천만 원이 나왔습니다. 운영일은 주 6일에 월요일 휴무입니다. 주방은 대표 3명이 주 6일 근무를 하고 홀은 아르바이트생을 고용하여 주 3일 출근으로 하였습니다. 대표와 아르바이트생의 인건비를 더한 결과 약 430만 원이 나왔습니다. 객단가를 15,000원으로 설정하고 매출액을 계산한 결과 한 달 매출액은 2,600만 원이 나왔습니다. 표를 참고하여 변동비와 고정비를 계산했을 때 한 달 순이익은 약 240만 원으로 예상되며 투자금은 21개월에 걸쳐 상환할 예정입니다. 순이익이 0에 달하는 손익분기점은 총 매출액이 22,504,024원일 때이며 그래프를 보시면 메뉴 1,500개를 판매하였을 때 손익분기점에 도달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시울이었습니다.